안녕하세요, Seulsi입니다. 이번에도 지난번과 이어서 여러분들이 해주신 질문을 토대로 제가 쓰고 있는 문구류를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는 스티커나 마스킹 테이프, 펜 같은 도구들에 관해서 이야기했고요. 이번에는 제가 자주 쓰는 노트랑 그리고 제가 어떤 생각으로 노트를 쓰는지 같은 좀 기록과 관련된 저의 생각을 얘기해보려고 해요. 우선 기록과 관련해서 노트를 어떻게 보관하는지, 노트가 너무 많아져서 보관하는 게 너무 힘들다, 방법이 있으면 알려달라 하는 글을 봤는데, 일단 제가 자주 쓰는 건 책상 가까이에 다 있어요. 책상 위에 올려놓기도 하고 옆에 트롤리 같은 데에 넣어놓기도 하고, 다 쓴 노트들이나 새로 산 노트들은 저 뒤쪽에 있는 책꽂이에 따로 보관을 해두는데요. 지금 갖고 있는 건 호주에서 쓴 것들이 대부분이라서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딱히 보관 방법 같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저는 이제 보관할 만한 정도라서 그냥 쌓아두고 있고, 그리고 물론 주기적으로 펼쳐보고 너무 더럽게 썼다거나 더 이상 보관할 필요가 없겠다 싶은 것들은 노션 같은데 백업을 해두고 주기적으로 처분을 하고 있어요. 특별한 보관 방법은 없고 그 정도로 노트를 보관하고 버리고 있고, 그리고 쓴 노트를 자주 보는지 질문해주신 분도 있었어요. 독서 노트 같은 건 사실 필요할 때만, 내가 이 책을 읽고 있는데 아, 이런 비슷한 내용을 내가 어디서 읽고 기록해놨던 것 같은데 그 내용을 읽으면 더 이해가 잘 되겠다 싶을 때 주로 찾아 읽는 편이고요. 그 외에 메모들 있잖아요. 제가 조금 더 일상적으로 제 일기나 제 개인적인 기록들을 하는 노트들은 꽤 자주 들여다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때 어떤 생각을 했는지, 어떤 걸 기록했는지 찾아볼 필요가 생각보다 많기도 하고, 독서 노트보다는 일기가 훨씬 읽기가 재밌잖아요. <laughs> 그래서 조금 자주 찾아보는 편이에요. 독서 노트는 필요할 때만 보고, 일기는 그냥 심심할 때 읽기도 하고 필요할 때 백업 같은 거 할 때 찾아 읽기도 하는 편입니다. 좋아하는 노트가 있냐는 질문을 받았는데, 딱 꽂힌 노트 브랜드 이런 게 있다기보다는 그때그때 좀 괜찮아 보이는 노트들을 실험 삼아 <laughs> 구매하는 편이거든요. 이것만 사용한다 하고 고집하는 노트는 없어요. 그나마 제가 많이 쓴 걸 찾아보니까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건 라이브워크의 라이프 앤 피시스 라는 제품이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큰 거 하나 더 있는데 대충 요 정도. 한 권 더 있으니까 총 9권 정도 가지고 있어요. 2019년부터 쓰기 시작했고요. 이런 위클리 버전. 제 일기 같은 거 주로 쓰는 용도였고, 요것도 그때는 일상이랑 좀 꾸미는 <laughs> 용도로 두 개 나눠서 이런 위클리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런 거 쓰고, 또 하나 플레인 노트에는 그냥 자유롭게 이때는 좀 뭔가 막 꾸미려고 했었네요. 이런 거 많이 썼었고, 라이프 앤 피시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에디션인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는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매일매일 쓸 수 있는 일기인데 매일매일 한 장씩 일기를 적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한 권도 아니고 두 권이나 샀어요. 왜냐면 너무 예뻤기 때문에 <laughs> 두 권이나 샀는데 결론적으로는 다 쓰긴 했지만 원래 목적대로 쓰지는 못했어요. 맨날 맨날 쓰고 싶었는데 그렇게는 못해서 결국 중간부터는 그냥 메모장 같은 걸로 돼서 이 날짜와 상관없이 그냥 저의 메모를 주로 적어놨습니다. 2020년에 두 권 쓰고 2021년에 또 두 권 쓰고 2022년에는 한 권, 저의 일기. 두께감이 있는 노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그냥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그래서 꾸준히 쓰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건 이 라이프 앤 피시스 다이어리고요. 이거 못지않게 몰스킨도 6권 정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정말 몇 년 전에 썼던 독서노트. 맨 처음에는 이런 라인 노트를 주로 썼는데 쓰다 보니까 라인보다는 플레인이 저한테 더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쓰다가 그 다음부터는 플레인으로 된 무지 노트로 넘어갔고, 그리고 주로 이런 작은 포켓 사이즈의 노트를 좋아해서 2019년에도 썼고 2021년에도 계속 썼고, 그리고 이게 제가 제일 최근에 가지고 다니는 노트인데 이것도 몰스킨 노트고요. 색깔이 똑같은 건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냥 <laughs> 세일하는 걸 사다 보니까 색깔을 딱히 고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고, 지금 다 쓰면 그 다음에 쓰려고 요거까지 사놨어요. 저는 몰스킨을 많이 쓰긴 하지만 이게 제 최애 노트는 아니고요. 그냥 호주에서 가장 구하기 쉬운 노트라서 쓰고 있는 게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고, 그래서 몰스킨 노트가 많긴 하지만 제일 좋다 이런 건 아니고요. 제가 좋아하는 사이즈, 요 정도 A5 정도 되는 사이즈랑 그리고 포켓 사이즈의 노트, 이런 라인업이 있어서 자주 사용하는 노트입니다. 그때그때 바꿔 쓰기 때문에 아, 이 브랜드 노트가 좋아요 라고 추천하기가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노트를 몇 권 꼽아보자면 일단 요 노트, 작은 사이즈랑 큰 사이즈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이런 식으로 <laughs> 보관을 하다 보니까 색깔이 딱 여기만 바랬어요. 원래는 이런 색깔의 노트고요. 이거는 그거보다 조금 더 밝은 색 노트예요. 규림 실제본 노트라고 해서 제가 예전에도 언급한 적 있던 도쿄 규림 일기 이 책이죠. 이 책도 좀 더러워졌어요. 도쿄 규림 일기를 쓴 김규림님이 직접 만든 노트인데, 이게 사실 추천하기가 애매한 게 지금은 찾기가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파는 곳이 거의 없어서 추천할까 말까 망설였는데 어쨌든 저는 잘 쓰고 있는 노트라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해요. 2020년 8월에 한국에서 호주로 들어올 때 격리하는 동안 쓴 일기예요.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가 많지 않을까 싶은데 격리하는 동안에 생각한 것들, 그때 먹었던 티 같은 것도 붙여놓고 정말 생각할 시간이 많았어요. 그때 아무것도 안 하고 격리만 해야 되니까. 그렇다고 제가 TV 보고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말 생각할 시간이 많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들 적으면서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먹었던 것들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 생각도 하고, 당시에 호텔에서 제가 격리를 했는데 그 방이 어땠는지 이런 것들도 기록하고, 제가 플러스펜을 또 좋아해서 많이 썼는데 그 펜이랑 잘 맞아서 잘 썼고, 이거는 몇 번 보여드렸던 건데 카페 일기라고 해서 제가 카페 가는 것도 좋아하니까 새로운 카페 가서 새로운 거 음식이든 커피든 먹었을 때 그런 거 어땠는지 남겨두면 좋을 것 같아서 만들었던 테마 일기 그런 거예요. 정말 이건 자주 보여드렸는데 카페에서 가져오는 이런저런 명함 같은 거 붙일 때도 있고 그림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카페 갔다 올 때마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최근에 갔다 온 카페까지 그림을 그려놨고, 종이가 두꺼운 편이라서 이런저런 펜을 써도 뒷면이 잘 비치지 않아서 좋아요. 꽤 마음에 들어서 저는 또 3권을 더 <laughs> 사놨는데 노트를 만든 분이 지금 해외에 나가 계셔서 그런지 파는 곳이 거의 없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찾아봤을 때 도화서림이라는 서점 말고는 노트에 재고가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추천을 하는 게 맞을까? 여러분들이 <laughs> 구하기 어려운 노트를 추천하는 게 맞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망설이긴 했는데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노트를 추천하는 거니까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또 이런 실제본 노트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쫙 펼칠 수 있는 재질이라서 그래서 언젠가 한번 이런 노트를 만들어 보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도 있게 해준 노트예요. 그리고 요거 말고도 추천할 만한 건 메모할 때 자주 쓰는 노트가 이 몰스킨 포켓 사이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솔직히 제가 쓰면서도 약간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랑 비슷한 노트를 항상 찾아 <laughs> 헤매고 있는데 제가 쓴 것 중에 추천해보자면 일단 이 노트.
원래는 이 초록 색깔로만 되어 있는 노트고요. 저는 스티커를 잔뜩 붙여놨어요. 인디고의 프리즘 노트예요. 사이즈도 몰스킨이랑 똑같고 심지어 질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정말 이것저것 많이 붙여놔가지고 많이 뚱뚱해졌는데 한국에 있을 때 쓰던 노트라서 저 여기저기 들렀던 데들 이런 식으로 일기 쓰듯이 썼고, 이런 것도 다 플러스 펜으로 쓴 거거든요. 플러스 펜으로 썼는데 되게 괜찮았고 이런 식으로 노트에 많이 붙였습니다. 몰스킨과 비슷한 거 찾는 분들은 이 노트도 굉장히 잘 쓰실 것 같고 제가 좋아하는 노트 중에 한 권이거든요. 건대에 있는 인덱스 서점에서 산 노트고요. 종이가 팔랑팔랑하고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뒤에 있는 내용이 다 비치긴 해요. 근데 저는 사실 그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엄청 두꺼운 펜으로 쓰지 않고 볼펜으로 쓰기 때문에 뒤에 비쳐도 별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뒤에 비치면 뭐라고 해야 되나? 더 열심히 쓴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종이가 쭈글쭈글해졌으면 열심히 쓴 것 같고 기분이 <laughs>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만한 노트인 것 같아요. 얇은 문고본 종이라서 페이지 수도 많은 편이고 그거 생각하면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뒷내용이 비쳐도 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 혹은 볼펜으로 주로 메모하시는 분들, 제가 느꼈을 때는 볼펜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메모장 같은 거 사려고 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사서 쓰는 노트를 소개해 봤고요. 그런 질문도 있었어요. 북바인딩을 할 때 어떤 종이를 주로 사용하는지, 종이 두께라든가 종이 사이즈라든가. 저의 북바인딩 컨셉은 recycle이에요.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안 쓰는 A4 사이즈 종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주로 사용하고 또 쓰다만 노트도 있죠. 시작은 했는데 끝을 못 본 노트들, 그런 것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이 노트가 있는데 제가 필사 노트 비스무리하게 썼는데 중간에 노트를 바꾸면서 이 노트를 안 쓰게 됐거든요. 안 쓰는 노트를 남겨두면 되게 그게 빚처럼 남아있어요. 쓰레기를 만들었구나 하는 죄책감도 있고, 그래서 북바인딩을 시작하게 된 것도 있어요. 제가 안 쓰는 노트를 어떤 식으로든 재활용해서 쓸 수 있게 하려고. 안을 보면 제가 뜯어서 쓴 흔적이 이렇게 있거든요. 저는 주로 이런 쓰다만 노트들을 뜯어서 재활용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북바인딩도 이렇게 실로 엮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실제본 노트는 이 부분을 뜯어서 빼내면 다시 북바인딩을 해서 쓸 수 있거든요. 저는 쓰다만 노트를 많이 쓰고 그리고 A4 사이즈의 종이도 많이 활용합니다. 보통은 메모하려고 글을 위주로 쓰기 때문에 A4 용지를 사용해도 별 탈이 없어서 그런 걸 위주로 쓰고 있고, 쓰다만 노트를 다 잘라서 메모장으로 쓰고 버리기도 해요. 이 종이도 언젠가부터 너무 아까워지기 시작했거든요. 시작만 하고 안 쓰는 노트들 마음의 짐처럼 남아있기도 하고 또 환경에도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떤 식으로든 다 소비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의 책임감이 생겨서 노트를 더 열심히 쓰게 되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의 질문을 다 써놨는데 질문 중에 글씨 모양 마음에 안 들 때 있나요? 이런 질문 해주셨는데 네, 많죠. 거의 매일? 사실 저는 제 글씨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저는 좀 막 멋있게 필기체로 쓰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글씨체를 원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면 더 많이 쓰거나 더 예쁘게 쓰거나 이런 목표가 있는 것도 좋지만 그냥 잘할 수 없는 지금을 인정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책을 보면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지금의 못남을 견디는 것도 중요하다고. 글씨체만이 아니죠. 내용이 마음에 안 들 때도 많고 내가 책을 이 정도로밖에 소화를 못하고 소개하는 것도 부끄러울 때도 많고, 하지만 언젠가는 성장을 할 거고 다 지나가면 나아질 거다라는 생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으로 기록을 하고 있는 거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런 기록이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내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더 촘촘히 볼 수 있으니까 또 그건 나름대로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런 거랑 비슷한 질문이 기록을 포기하고 싶었을 때가 있나요? 많죠. 기록을 왜 하냐? 라고 묻는 거는 왜일까요? 기록을 왜 할까요? 저도 많이 생각하거든요. 근데 큰 의미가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아무 의미가 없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큰 의미로 치자면 그냥 쓰는 만큼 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생각하는 게 저는 생각이 되게 많은 편인데 그런 생각이 많은 저를 싫어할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기록을 하다 보니까 아, 생각이 많은 게 장점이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하는 게 <laughs> 많으니까 쓸 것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싫어하는 나의 면이 또 어떻게 보면 좋은 면으로 작동할 수도 있구나라는 걸 기록이 가르쳐 준 것도 있고, 또 어떤 책에서 봤는데 나의 삶은 아무도 기록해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아니고서야. 대단한 사람이 아니고서야 자기 얘기를 써주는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는 거잖아요. 미미하더라도 내 얘기를 어떤 식으로든 내가 적고 남기는 것, 그게 다른 사람한테는 몰라도 나한테는 의미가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내가 한 일을 내가 보고 내가 배울 수 있게, 그래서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쓴다고 말하는 건 되게 거창한 의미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어쨌든 저는 글을 쓰고 싶은 사람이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도 기록을 하고 글을 쓰고 매일매일 이 작업을 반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루틴이에요. 생각하지 않고 기록하지 않으면 글을 쓸 수가 없으니까 더 좋은 글을 쓰고 연습하고 세상에 내놓기 위해서 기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는 기록이 나를 더 잘 살게 하는 도구가 될 수 있겠죠. 그렇게 말하는 게 의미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기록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려고 할 때 기록하는 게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이게 양날의 검인 게 잘 하고 싶은 마음이 잘 할 수 있도록 만들기도 하지만 너무 큰 부담으로 작용해서 오히려 더 하고 싶어지지 않을 때도 있더라고요. 질문을 주신 분도 그런 의미에서 물어본 게 아닐까 싶어요. 기록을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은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더 무거운 짐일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아무 이유 없이 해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뭐가 나를 행복하게 했는지, 뭐가 나를 슬프게 했는지, 어떤 일이 조금 기억에 남는지, 내가 친구랑 어떤 얘기를 했는지, 이런 소소한 거리를 남겨두는 걸 기록의 목표, 작은 목표로 잡으면 기록하는 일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기록이 싫어졌을 때 기록을 놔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채로 뭔가 다른 일에 열중하다 보면 또 기록하고 싶은 순간이 오더라고요. 친구들이랑 이런 얘기 했는데 되게 재밌었네? 그럼 또 가볍게 쓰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다시 기록에 불이 붙기도 하고. 큰 이유를 정해놓는 것은 장기적인 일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매일매일 하는 기록은 그냥 정말 사소한 이유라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록을 너무 무거운 삶의 과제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면 좋은 것, 하면 즐거운 것 정도로 생각하면 기록하는 일이 부담도 덜 되고 또 오랫동안 끈기 있게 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질문은 생각을 글로 풀어내는 방법이 있나요? 아무래도 제가 항상 뭔가를 기록하고 있다 보니까 저렇게 많은 이야기들을 어떻게 저렇게 맨날 맨날 쓸까? 도대체 뭘 쓰는 걸까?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제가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해보자면 중요한 것과 중요한 것을 구분하지 않고 쓴다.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검열하지 말자. 진짜 찢어버리고 싶고 쓰기 싫고 이럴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어떤 이야기가 쓸만하고 어떤 이야기가 쓸만하지 않은지 이런 건 순전히 자기 생각에 달린 거잖아요. 단번에 판단하기가 어렵거든요. 나중에 지나봤을 때 좋은 이야기가 되고 더 큰 이야기가 될지 이런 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 걸 구분하지 말고 일단 쓰자. 괜찮은 이야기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판단하자 라는 식으로 쓰기 시작했어요. 되게 간단하게 정말 막 빠르게 쓰느라고 글씨는 엉망이에요. 근데 이런 얘기 써놓으면 나중에 아, 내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구나. 또 이런 거 참고해서 뭐 어떤 컨텐츠나 아니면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 좋겠다 라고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도 별거 아닌데 이런 거 써놓으면 나중에 봤을 때 재밌잖아요. 아, 별거 아니지만 나한테 의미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끝낸 노트들이 한 권 한 권 쌓일 때마다 이 내용을 전부 읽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와, 저 한 권을 어떻게 썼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내용을 다 아는 저는 여기에 별 내용 없는데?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꾸준히 썼기 때문에 한 권, 두 권, 세 권, 네 권 이렇게 노트의 끝을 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저는 항상 이 노트의 첫 페이지를 쓸 때의 그 설레임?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하지만 더 기쁘고 뿌듯한 감정은 노트의 마지막 페이지를 쓸 때만 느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순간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쓰자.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간 끝을 볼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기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거창하게 말해서 뒤늦게 쑥스러워지는데 사실 정말 별거 없는 제 이야기들인데 여러분들이 오히려 거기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더 기쁘고 또 열심히 써야겠다는 그런 응원과 격려로 알아서 이해해서 <laughs> 받아들이고 있는데 저한테 기록을 잘하는 방법 같은 건 전혀 없지만 제 나름대로 생각했을 때 아, 나는 기록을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고 아무거나 기록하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도 무엇이든 기록하면서 일단 한 권을 채우고 나면 다른 노트들도 충분히 채워나갈 동력과 용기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잘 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그냥 일단 해보는 거, 가볍게 시작해보는 거, 그리고 거창하지 않더라도 나만의 이야기, 내 이야기를 적는 데서 시작하면 의미는 충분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머릿속에서 나오는 대로 얘기한 거라서 두서없이 얘기한 게 아닐까 걱정도 되네요. 잘 전달이 되면 좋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쓴 노트들 보여드리면서 기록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나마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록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읽고 쓰는 일상 모아서 가져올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